대박! 1호선 평택역 초역세권 입지에 1918세대 초대형 대단지 힐스테이트가 선착순 4억대로 분양을 시작했어.
진짜? 거기가 어딘데? 세대수는 1918세대 대단지, 최고층 35층으로 브랜드는 힐스테이트야. 평택역 초역세권 입지에 분양가가 4억대라고? 초역세권 4억대 실화야? 59타입이 4억대, 74, 84타입이 5억대로 정말 합리적인 분양가야. 주차 비율도 1.5대로 넉넉한 주차 공간을 자랑해. 시세 대비 1억 원 저렴한데 입주시까지 계약금 500만 원으로 끝이야. 627-1015 부동산 규제 미적용 단지기도 해. 조건도 정말 좋지? 1호선 평택역 초역세권 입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안심학세권, 평택 AK플라자 백화점, 고속버스, 시외버스 터미널, 롯데마트까지 도보권이고 CGV, 평택 통복시장, 소사벌 레포츠타운, 평택역 상권과 조개터 상권이 인접해 인프라가 엄청나. 단지 내에는 사우나, 어린이집, HI숲, 경로당, 작은 도서관과 독서실, 실내 골프 연습장까지 커뮤니티도 훌륭해. 대박이지? 평택역 초역세권 핵심 입지, 4억대 초품아 아파트, 지금 선착순 줍줍 놓치지 마. 더 자세한 정보는 클릭하면 알려줄게. 클릭하고 정보 얻어가.